자, 안녕하세요. 블로우드라이 2주차 첫 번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두상의 명칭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blocking과 섹션에 대해서, 그리고 blow dry 하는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두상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헤어 공부를 해보셨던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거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뭐가 이렇게 많나 하시겠지만, 기본적으로 8번까지는, 아니 9번? 여기 안에 있는 거는 다 알긴 아셔야 돼요. 근데 지금 여기서 포인터가 지금 안 되니까 제가 일일이 불러드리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숫자랑 매칭을 해서 ear point, center point, top point, golden point, back point, nape point, front side point, side point, side corner point, ear back point, nape side point, center top medium point, top golden medium point, golden back medium point, back nape medium point, 이렇게 다 좀 알아두시고요. 사실상 12번부터 15번까지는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지만 어쨌든 알아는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상의 각도. 사람의 두상은 평평한 모양이 아니고 둥근 구의 형태를 띠고 있다. 미용의 컷, 퍼머, 드라이 등 모든 테크닉에 있어서 각도의 개념은 중요하게 사용되죠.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각도에 대해서 평면에나, 그러니까 수평, 뭐 이렇게 평편한 데 있는 상태에서는 각도를 하기가 좀 쉽죠. 그렇지만 두상은 말 그대로 둥근 형태이기 때문에 위치마다 각도가 달라져요. 그래서 두상각에 90도, 두상각에 45도 이런 소리를 많이 듣게 될 거거든요. 커트할 때뿐만이 아니라 특히나 드라이 헤어스타일링을 할 때는 각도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두상의 각도가 위치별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좀 인지하시고 잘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트. 어, 두다, 자리 잡다, 놓다, 끼우다, 세우다, 고정시키다 등의 다양한 의미로 사용되는 것으로 헤어 디자인에 있어서 세트란 포괄적으로 정리한다는 의미로 사용된다. 즉 여러 가지 기구를 사용하여 스타일을 고정시킨다는 의미와 웨이브를 형성한다는 의미라고 하죠. 자, 세트한다. 그쵸? 우리 미용에서는 포괄적으로 정리한다는 의미로 사용된다고 하니까 잘 알아두시면 돼요.
자, 세트는 오리지널 세트와 리셋 그렇게 나뉜다고 합니다. 헤어 세팅은 크게 오리지널 세트와 리세트로 구분 사용한다. 오리지널 세트란 헤어스타일을 형성하는 세트로서 머리 모양의 기초를 만든다. 오리지널 세트는 크게 헤어 컬링, 헤어 parting, hair shaping으로 구분하고 리세트한 만들어진 헤어스타일 재구성 또는 다듬는 마무리를 뜻한대. 리셋이란 영어 자체가 다시 세트를 다시 하는 거니까 재구성을 하는 마무리를 말합니다. 자, 세트 중에서 헤어 parting을 먼저 볼까요? 헤어 parting은 흔히 가르마라고 하는 것으로 두상의 부분을 나누어주는 것을 말하고 이제 뒤로부터 앞으로부터 이제 계속 여러 가지 사진을 보여주면서 parting을 보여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는 지금 보시다시피 사진에 보는 것처럼 센터 파트. 자, 5대5 비율로 정중선을 중심으로 하여 나눈 선을 말합니다. 그 가운데 가르마라고 할 수 있죠. 자, 이 가운데 가르마가 어울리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참 이분은 되게 예쁘게 잘 보이네요. 자, 5대5 가르마가 센터 파트다라고 보시면 돼요. Center parting. 자, 다음은 헤어 parting 중에서도 사이드 파트를 보시는데요. 전두부, 측두부의 경계로 6대4 또는 7대3, 8대2 등 얼굴형과 모류, 그리고 헤어스타일에 따라 필요한 비율로 나눈다. 말 그대로 사이드에 parting이 된 거를 side part이라고 하는 거죠. 자, 다음 보면 round side part. 이 그림하고는 조금 이제 제대로 보이지는 않지만 라운드가 둥근 형태를 말하잖아요. 근데 사이드에 그렇게 둥글게 parting이 되어졌대. 그럼 사이드 파트가 곡선상으로 이루어져 전두부와 측두부가 둥그스름하게 나뉜 형태. 저쪽 사이드에서 보여지기 때문에 얼굴을 앞머리가 다 덮인 듯한 느낌이지만 측두부 쪽에서 이렇게 곡선으로 parting이 나누어진 상태를 말하는 거죠. 자, square part는 네모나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모나게 parting을 양쪽 front side point에서 사이드로 parting하여 두정부 근처에서 이마의 hairline과 평행하게 나뉜다. 그쵸? 요즘 남성 커트에 많이 쓰이겠죠. 다음은 V part, 머릿결이 갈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나누는 것으로 디자인 파트 때 주로 사용이 된다고. 많이 쓰여지진 않으니까 알고만 계시면 돼요. 자, cowlick part, 두정부 top 부분의 가마로부터 자연스러운 분배인 방사선 형태로 나뉘는 것으로 가장 기본적인 natural한 parting법.
그냥 그 parting이 따로 없는, chaotic part라고 하면 두정부 top 부분에서 가마로부터 오는 거니까. 그렇죠. 저 parting이라고 해도 그렇게 parting 느낌이 많이 안 나죠. 자, diagonal part라고 하는 거는 diagonal이라는 게 사선이라는 뜻이에요. Side part에서 응용해서 가르마를 대각선으로 분열하는 거. 네, 사선, 사선, 대각선 parting을 말하는 거예요. 자, 보면 그 다음에 no part, <laughs> 파트를 나누지 않는 거. 굳이 뭐 그냥 parting이 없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뭐 적절한 헤어 parting은 얼굴형의 단점을 보완해주고 장점을 강조하죠. 그래서 parting도 그 얼굴형에 따라서 잘 나눠줘야 최상의 상태로 헤어스타일링으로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hair shaping 부분이에요. Hair shaping은 모발의 흐름을 정리한다 혹은 모양을 만든다는 의미로 헤어 커팅에서는 특별한 스타일이나 윤곽을 위해 모발 길이를 짧게 하거나 얇게 하는 것을 뜻하며 헤어스타일링에서는 모발의 흐름을 정리하여 컬 및 웨이브를 만들기 위한 기초 기술을 뜻한다. Shape 자체가 어떤 형태를 말하는 거니까요. 마무리 단계에서 하게 되는 거겠죠. 자, hair curling 보면 hair curling은 한 묶음의 모발로서 돌기 모양으로 된 원통형의 것을 말한다. 컬의 목적은 웨이브와 볼륨을 만들고 모발 끝에 변화와 움직임을 주는 것이다. 원통의 롤러나 브러쉬 등 여러 가지 기구를 이용해 컬을 만들어 볼륨과 부피감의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 자, 그렇죠. 헤어 컬은 우리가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헤어를 묶음 형태로 만들어서 그 컬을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두 바퀴 이상이 돌면 S컬이라고 하고 한 바퀴 반 이상 돌면 C컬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런 컬을 만드는 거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를 해주는 거죠. 자, hair curling 중에서도 stand-up curl이라고 하는 거는 뭐 stand-up이 뭔지는 아시잖아요. 그래서 뭔가 세워진 듯한, 일어서 있는 듯한 컬의 loop가 두피에 서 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 것으로 주로 볼륨감을 나타내기 위해 만들어진다. 머리숱이 없거나 풍성한 형태의 스타일링 연출을 하고자 할 때 사용한다. 브러쉬의 각도가 90도 이상 유지되어야 하며 각도가 커질수록 컬의 볼륨도 같이 커진다. 그렇죠? 기본적으로 90도가 되어야 그 위에 자연스러운 볼륨이 생기는 거고, 그 이상으로 120도나 이런 식으로 뭐 100도, 120도 이런 식으로 각도를 줄수록 컬의 볼륨이 커질 수 있다라는, 같이 커진다는 거.
자, flat cut. Flat cut curl 같은 경우는 루프가 두피에 평평하게 붙도록 되는 컬로 볼륨감이 없다. Flat이 납작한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볼륨감이 없겠죠. 머리숱이 많거나 뜨는 형태의 머리가 싫은 사람에게 시술한다. 각도는 거의 없다. Flat하게 모발을 만드는 거는 아무래도 뭐 원래 곱슬이거나, 그러니까 곱슬인 분들은 머리가 뜨는 자체의 느낌을 완전 싫어하시니까 flat한 컬을 만드시게 될 거고, 또 머리숱이 많으면 자칫 잘못하면 머리가 두 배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한테도 flat, 납작하게 해주는 그런 형태의 컬링이 더 적절할 거예요. 자, forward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앞쪽으로, 그러니까 컬의 방향이 얼굴 쪽으로 향하는 컬이죠. 앞으로라는 뜻이잖아요. Forward가 앞쪽으로. 그러니까 face line을 갸름하게 보이게 하거나 혹은 face line을 돋보이게 하고자 할 때 사용한다. 자, reverse curl 같은 경우는 컬의 방향이 얼굴 반대 방향으로, reverse가 후진할 때도 reverse라고 뜨잖아요. 반대쪽으로. 그러니까 그 컬의 방향을 얼굴 반대 방향으로, 이런 느낌도 되게 은근히 막 약간 분위기 있게 연출해 줄 수가 있고요. 되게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있을 수 있죠. Forward는 아무래도 얼굴 형태를 이렇게 가리고 싶어 하는 거니까 얼굴이 갸름해 보이는 느낌이 좀 들고요. 조금 reverse curl 같은 경우는 뒤로 이렇게 방향 전환이 되다 보니까 좀 동적인 느낌이기도 하고 얼굴이 좀 이렇게 시원시원해 보이는 느낌도 있죠. 자, 바람머리 스타일에 많이 사용되는 것으로 근간의 남녀 모두에게 유행하는 스타일이다. 그죠? 남자들도 요즘에 머리 조금 긴 형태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조금 더 뭐라 해야 되나, 와일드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reverse curl을 많이 쓰기도 하죠. 자, 이제 blocking에 대해서 할 건데요. 10만 개의 모발을 큰 구역으로 나누어 미용 시술을 용이하게 하는 선작업. 자, 그렇죠. 나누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구역을 나눠서 어디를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계획을 세웠을 때 그렇게 나누는 거를 blocking이라고 합니다. 블럭 블럭 나눈다고 보시면 돼요. 정확한 시술과 시간 단축으로 blow dry 및 아이론 시술에 꼭 필요한 작업이다. 사실 blocking은 제일 뭐 커트할 때도 중요하고요. 뭐 펌하는 winding 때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어쨌든 드라이를 다루는 거기 때문에 드라이 시술을 시에 정확한 드라이 blocking을 하게 되면 시간 단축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보면 4등분 blocking 같은 경우는 center point와 top point를 연결하고 top point와 ear back point를 연결해서 ear to ear part를 나누고 center part, 이제 정수리 center point부터 nape point까지 한 번에 연결하는, 뭐 콧망울부터 연결하는 거라고도 하지만 어쨌든 쉬운 게 center point에서 nape point를 하나로 연결하고 ear point에서 ear point로 연결되는 거를 말합니다. 자, 지금은 center point에서 정수리 top point에서 ear back까지 연결하는 그 4등분을 보는 건데, 그게 이렇게 양쪽으로 연결되는 게 ear to ear part라고 보면 돼요. 자, 그 4등분의 연결선상인데 top point와 nape point를 연결하고 여기는 아예 등분을 쪼개 쪼개 나눴는데 제일 편한 게 center point에서 nape point 정중앙을 가르고 ear to ear point를 나누는 거, 그런 상태로 하시면 되죠. 자, 4등분 blocking을 가장 많이 쓰게 돼요. 커트에서도 많이 쓰고 일반적인 드라이 할 때도 가장 많이 쓰이는 blocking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5등분 blocking 같은 경우는 양쪽 front side point와 top point를 연결해 사각형의 blocking을 만든다. 사각형의 blocking과 ear back point를 연결하고 또 그 다음에는 자, 사각형의 top point와 nape point를 연결하고 또 5등분 blocking을 완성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자, 뭐 그라데이션형 in curl이나 앞머리 있는 bang이 있는 S-wave 등의 헤어스타일을 사용한다고 그러는데, 아무래도 뚜렷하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parting을 나누고 구분 짓고 싶지 않는 경우에 이런 5등분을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맨 앞에 네모나게 되어 있는 부분에 볼륨을 최대치로 끌어올려주는 스타일도 많이 하게 되죠. 자, blocking 같은 경우는 자기가 원하는 styling에 따라서 미리 parting을 나눠 놓고 그 원하는 위치에서 blocking을 하기도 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4등분이라던가 뭐 5등분 blocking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걸 제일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정도만 보시면 되고, 지금 사진상으로는 사진에 이렇게 나눈 섹션으로는 조금 되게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제일 먼저 정중선을 가르고 그 옆에 측두선을 하는 것이 제일 쉬운 방법인 것 같아요. 자, 드라이기 사용 방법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드라이에 사용되는 롤은 손잡이 전체를 움켜쥐듯 잡고 엄지와 검지 손가락으로 롤을 굴려가며 사용한다.
보통 드라이를 하기에 앞서서 롤을 잡는 손은요, 보통 오른손잡이가 오른손에 롤 브러쉬를 잡고 왼손잡이가 왼손에 브러쉬를 잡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가능하시다면 양손을 다 쓰실 수 있도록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긴 해요. 근데 저도 그 도전을 해가지고 그렇게 사용을 양손을 쓰다가 어느 순간 굳혀진 게, 저는 브러쉬를 왼손에 잡고 드라이기를 오른손에 잡거든요. 근데 이거는 보통 왼손잡이들이 하는 형태이지만 어찌됐든 자신한테 편한 방법으로 브러쉬를 잡으시면 되고 사용을 잘 하실 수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자, 드라이기 사용 방법 중에서 이제 송풍구와 노즐의 빗이 정확히 1대1로 맞닿을 수 있도록 하며 노즐의 3분의 1이 1을 열어서 드라이가 진행되는 방향으로 바람이 흐를 수 있도록 한다. 예전에 드라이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렇게 첫 번째 사진처럼요, 브러쉬에다가 완전 이렇게 송풍구를 밀착시키는 경우들이 참 많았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진짜 모발의 손상도가 더 심해지고요. 또 심지어는 모발이 타가지고 막 연기도 나고 모발이 타는 냄새까지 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굳이 그렇게까지 밀착시키지 않아도 앞에도 말했듯이 수분이 주어진 상태에서 수소결합이 일어나고 열에 의해서 건조가 되면서 원하는 스타일링이 굳혀지게 되어 있어요. 굳이 저렇게 밀착시키지 않아도 되니까 어느 정도는 열어주고 한 브러쉬에서 0.5 정도 내지는 1cm까지 띄어도 사실은 드라이가 모발은 잘 돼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밀착시키지 않아서 그 모발에 손상을 입히는 경우를 미연에 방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보시면 패널을 넓게 펴서 모발이 뭉침없이 골고루 펴질 수 있도록 한다. 모발을 모아잡아 모발이 뭉쳐있는 경우 정확한 헤어스타일링을 할 수가 없다. 아무래도 빗에 얹어졌을 때 모발이 펼쳐져 있는 게 훨씬 당연히 골고루 잘 드라이가 잘 되어지겠죠. 뭉쳐 있는 것까지는 괜찮다고 하나 그런 뭉쳐진 상태에서 열이 골고루 가지 않게 되면 원하는 스타일링을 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아무래도 패널을 조금 펼쳐서 원하는 상태로 잡아주는 게 드라이하기 편리한 상태이겠죠. 자, 보면 패널의 폭은 롤빗보다 양쪽 1cm 작게 탄다. 패널의 폭이 넓어지면 오른쪽 사진처럼 모발이 넘칠 수 있으므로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좋아요. 모발 이 아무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아니, 여기 사진에 있는 것처럼 롤브러쉬의 양쪽 옆에 1cm씩을 비워두는 게 맞아요. 그렇게 해야 두상각에서도 많이 벌어지지 않기 때문에 모근 쪽이 끝에 너무 넘치게 하면 모근 쪽에 있는 데는 드라이가 잘 안 될 수 있겠죠. 왜? 두상은 곡선이기 때문에. 그래서 브러쉬의 양쪽에 1cm, 0, 1cm씩이 들어오지 않는 상태로 롤링을 해주시는 게 가장 안정적이에요. 그랬을 때 원하는 스트레이트나 롤링, S컬, C컬이 다 예쁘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막 무리해서 한 번에 다 드라이를 하려는 목적으로 막 끌어잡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하시고, 또 선이 너무 극명하게 나뉘지 않도록 기존에 이렇게 나뉘는 부분은 다시 한번 나뉘었던 부분의 끝을 모아서 같이 드라이를 연결해 주듯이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사실상 이렇게 구두로 설명하는 게 와닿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물론 사진이 없지는 않지만. 그런데 수업 시간에, 실기 시간에 또 자세하게 보여주고 우리가 하나하나 되짚는 시간들이 있으니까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드라이 진행 전 항상 롤빗으로 패널을 깨끗하게 빗질하여 모발의 분배를 정확하게 한다. 사실상 드라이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모발의 큐티클을 납작하게 해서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브러쉬 자체가 빗질이 깨끗하게 되어지지도 않고 그렇게 홀딩 되어지지 않으면서 드라이가 되면 드라이가 자체가 깨끗하게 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애초에 이제 드라이를 한 손에 잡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손잡이를 잡게 돼서 이렇게 뒤로 뒤집어 주거나 방향 변경을 했었을 때 다른 쪽에 브러쉬를 잡는 손과 드라이를 잡은 손의 새끼손가락 같은 걸 이용해서 그 패널, 지금 드라이를 하고자 하는 그 모발을 깨끗하게 한번 먼저 빗질을 해주고 엉김이 있는지 없는지까지 확인을 해주시고 드라이를 해주시는 게 가장 예쁘게 드라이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고기를 잘 빗어주시고 엉기지 않게 해주시고, 그리고 수분도 적절하게 주어졌는지 확인하시면서 그렇게 많은 패널을 뜨지 않게끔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보시면 드라이 사용 방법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지금 step by step으로 보여드렸지만 드라이는 가장 중요한 게 모 표피, 큐티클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흐를 수 있게 위에서부터 아래 방향으로 방향성이 되게 중요해요. 지금 노즐이 위에서부터 모발의 위 모근부터 밑에 모발까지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되어져야 되고, 그렇게 바람이 역방향이 되면 큐티클이 다 일어나서 되게 푸석푸석하고 예쁘지 않고, 그리고 일단 모발의 부피 자체가 커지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정말 미운 드라이가 돼요. 그래서 항상 드라이할 때 유의해야 될 점은 큐티클이 납작해지고 윤기감을 가질 수 있도록 노즐이 위에서부터 윗방향에부터 각도를 잘 잡아서 내려와야 되고요. 지금 브러쉬에 약간 눌린 것 같이 보이지만 살짝 띄워주시는 게 더 좋다라는 거 명심하셔야 돼요. 자, 드라이가 진짜 실생활에서는 가장 많이 쓰이게 되고요. 커트도 아무리 커트가 잘 되었다고 해도 드라이가 잘못되면 정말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커트를 하고 나서도 항상 드라이 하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고, 지금 마네킹만으로도 사실 드라이를 잘하는 게 쉽지는 않겠지만 오히려 사람 머리에 연습을 해보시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기회가 닿는다면 이 수업 시간을 통해서 진짜 직접 가발뿐만이 아니라 주변 모델들을 대상으로 드라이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수업이 마칠 때쯤이면 실기시험 때 모델한테 직접 할 수 있게끔 그런 날이 올 수 있게끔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연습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선 드라이기 사용 방법만 말해줬지만 뒤에 순차적으로 컬을 만드는 것 때 말을 해드릴 건데, 두피열에, 그러니까 두피에 가까이 열을 대해서 두피가 디지 않을 수 있도록 그걸 되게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연습할 땐 가발이기 때문에 가발은 열전도가 안 되고 소리도 지르지 않으니까 그냥 무심결에 막 드라이 열바람을 두피 쪽으로 갖다 대는 경우들이 참 많을 건데, 그렇게 했을 때는 정말 고객님들한테 두피 화상을 입힐 수가 있어져요. 그래서 연습할 때부터 항상 두피에 너무 가까이 오래도록 열 처리하지 않는 것들을 미리미리 연습을 하셔야 되세요. 그런 것들도 이제 실습 시간에 또 주의도 시켜드릴 거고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찌됐든 이제 재미난 블로우 웨이브 시작하는 상황이 됐으니까 요 사용 방법들을 잘 숙지해 주셔서 실기 수업을 할 때 기억을 잘 할 수 있도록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과제 활동은 자, 온라인 강의 지금 보셨던 것들을 요약하시면 돼요. 이제 실기로 조금씩 보여질수록 사실 요약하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정말 기억나는 거, 그리고 키포인트들, 생각나는 것들 좀 엄청 길게 안 쓰셔도 되니까 정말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부분들은 꼭 요약을 해주시기 바래요. 아, 자, 정말 이제 블루 웨이브 같은 경우는 이론적인 것도 물론 중요한데 실기적인 것들이 많다 보니까 슬라이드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25분을 챙긴다는 게 사실상 조금 어렵네요. 자꾸 목도 <laughs> 메이고 정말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좀 듣기 거북했을 수도 있겠지만 이해해 주시고요. 어, 이거 또 업로드 다음 주 수업 시간 되기 전까지 월요일까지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생 많으셨어요.